좀 피곤하군요. 쉬었다면 어떨지. 넌 빠져. 시간 됐습니다. 과연. 땡. 그리고 그날 밤 황제와의 회식이. 자, 여기로. 응? 전 리타나 측에 자리하죠. 자, 이제 이렇게 식사할 정도의 평화가 왔다. 건배하지. 무엇을 위해 건배할까? 어? 야, 이거... 아, 이거 어떡하지? 이거 여기 저장할게요. 자, 저 같으면 여기가 지금 적진이잖아요. 적진? 그 때문에 제국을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아니, 고향, 그래. 우리의 고향을 위해서. 그럼 고향을 위해 건배. 근데 이게 뭐 선택에 따라 뭐 다른가? 참, 케프가의 일말인데 트마건으로 감옥에 가두었지. 어떻게 처리하면 좋겠나? 야, 이거는 케프가? 드마건? 이건, 야, 이거 사형이야. 아, 왜냐면 너무 많은 사람을 독에 물을 풀어서 죽였어요. 이거는 넌 죽어야 된다. 우선은 좀 더 감옥에 두고 생각해보기로 하지. 아니, 즉시 죽여야지. 이거는 즉시 사형이야, 이거. 트마 사건은 미안하네. 설마 케프가가 그렇게까지 할 줄은 미처 몰랐지. 그건 용서 못해. 이거는 누가 봐도 용서 못할 짓입니다. 네. 정말 사죄하네. 케프가에게는 엄한 벌을 주지. 또 모든 독을 세상에서 없애도록 해보지. 그런데 세리스 장군 말인데. 아, 이거 난 믿어.
케프가가 거짓말을. 세리스 장군은 나보다 빨리 이 전쟁의 어리석음을 알았지. 그래서 리타나로. 참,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보게. 왜 병사와 대화를? 아직 평화를 찬성하지 않는 자들이. 하지만 직접 만난다면 이해해 줄 거야. 좀 이르지만 환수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. 좀 더 알고 싶다? 좀 더. 왜 평화를 갑자기? 너희들의 힘과 우리의 힘을 합치지 않으면. 그러니까는 결국에는 자기 죽기 싫다 이거네요. 네. 마봉벽에서 나온 환수 때문에 제국은 큰 피해를 입었다. 그 힘은 그대로 둔다면 세계 파멸이다. 이거? 환수를 불러들인 건 이거를 얘 탓이라고 할 수 있나? <laughs> 아니, 왜냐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어찌 됐든 우리의 힘으로 이 가스트를 물리쳐야 되는데 이거를 <laughs> 이제 환수의 힘을 빌어서 우리가 너네를 잡겠다고 한 거니까. 아, 근데 물론 그 케프가도 환수를 불러들이고 싶어 했어요. 서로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긴 한데, 뭐 근데 이렇게까지 얘기할 건 뭐 없을 것 같긴 한데. 이럴 때 근데 적반하장 한번 가볼까요? 마봉벽에서 나온 환수 때문에 제국이 당할 때 나의 야망은 사라졌다. 참 어리석었지. 나도 잘 모르겠어. 그렇더라도 내가 저지른 잘못은 없어지진 않겠지. 하지만 참, 아까 제일 처음으로 뭐를 물었었지. 제일 처음에? 이거. 그래. 지금은 평화를 바라고 있는 것은 사실이다. 믿어주게. 좀 피곤하군요. 쉬었다면 어떨지. 넌 빠져. <laughs> 넌 빠지라고. 나에게 바라고 싶은 건 평화를 바란다. 평화를 추구하자. 그리고 부탁이 있다.
응? 환수는 제국을 공격하고 북쪽의 초승달 산으로 날아갔다. 그대로 둔다면 또 복수할지도 몰라. 환수를 찾아서 화해하는 길밖에는. 지금까지 제국이 환수에게 한 짓을 생각하면 우리만으론. 그래서 티나의 힘을. 환수와 인간의 다리가 될 수 있는 건 티나밖에 없다. 알보르크에는 암호 운송선이 초승달 섬으로 갈 차비를 하고 있다. 알보르크요. 같이 가주겠나? 가야죠. 제국에서도 우수한 장군과 병사를 통행시키지. 예. 우수하죠. 레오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드마에서 본, 그래, 그때 적이지만 마음에 들던 이름이 레오였군. 당신은 드마의 전사 카이엔님. 케프가를 막지 못한 죄를 용서해 주시오. 당신의 잘못이 아니오. 그럼 전 알부르크에서 기다리죠. 환수를 찾으면 그들과 화해해주게. 너희들만이 희망이야. 티나가 가면 나도 간다. 락, 고마워. 다들 제국에 남아줘. 뭔가 느낌이. 응. 확실히 제국의 말을 그대로 믿을 순 없지. 우리가 여기서 제국을 감시하죠. 응. 그래. 부탁할게. 그래. 너도 조심해. 아, 이렇게 팀이 짜지나? 어떻게 짜진 거야? 어? 둘만 가는구나. 일단 저장하고요.